안녕하세요, 김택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AWD 사륜 이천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AWD 사륜 모던 등급 이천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이고, 먼저 후드와 앞그릴, 앞범퍼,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고, 휠은 모두 십팔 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 휀더, 앞도어, 뒷도어, 네, 보시는 것처럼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뒷 휠 상태 양호하고 뒷 타이어 트레드 앞 타이어만큼 많이 남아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와 후방 감지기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지 삼삼공 H트랙 사륜이라는 레터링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깨끗이 비어 있고, 네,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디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휀더, 뒷도어, 앞도어, 네, 보시는 것같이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조수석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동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시동이 들어왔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이만 칠천삼백육십육 킬로미터, 네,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페시아 같은 경우는 정품 팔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밑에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 있고, 밑에 같은 경우는 네, 유에스비와 십일 볼트 시가잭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고, 기어박스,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조수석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우측은 크루즈 버튼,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에 네, 계기판 조명 밝기와 주유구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고, 밑에 이피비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시트도 네, 보시는 것 같이 동승석과 이 열 시트, 네, 사용감은 있지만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육 기통 삼천삼백 씨씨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올량을 맡았고 동급 대비 가격이 저렴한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제네시스 지 삼삼공 이천십오 년식 신차 가격 같은 경우는 모던 등급 사천육백오십만 원 나와 있었고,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오천이백오십오만 원 했습니다. 기본 공통사항 같은 경우는, 어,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같은 경우 이백사십칠만 원 추가되어 있었고, 파선 백십구만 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백십구만 원, 어, 추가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powertrain 같은 경우는 람다 삼 점 삼 브이식스 지디아이 엔진에 팔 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 아홉 개 에어백 들어가 있었고, 기본, 음, 팔 인치 내비게이션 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면 제가 수도권에, 어, 지 삼삼공 모던 사륜 이천십오 년식 검색을 해보니까 총 스물세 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것 같은 경우 사만 천 킬로미터 은색, 음, 경기도 부천에 있고, 키로수 많은 것 같은 경우는 최고 이십만, 이십일만 이천 킬로미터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 가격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만 천 킬로미터 은색 삼삼공, 음, 모던 에이더블유디 사륜 경기도 부천에 있습니다. 차량 번호 같은 경우는 이팔오칠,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주행 거리가 사만 킬로미터, 사만 팔백 킬로미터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보여드리면 용도 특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무교환 차량, 세부사항 올량호 맡았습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이 천육백칠십, 칠만 이천 킬로미터 검정색 같은 경우 사륜 모던 천칠백오십 지금 제시되어 있습니다. 수원 오토컬렉션에 있고 색상은 검정색, 주행거리 칠만 이천 킬로미터, 어, 모던 에이더블유디이기 때문에 옵션은 다 똑같습니다. 추가 옵션 같은 경우는 파선하고, 파선하고 사륜문 들어가기 때문에 어, 옵션 똑같고, 용도 이력 특별 이력 없고 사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깨끗한 차량이 천칠백오십, 칠만 육천 킬로미터 회색 천오백구십, 그리고 흰색 같은 경우는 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파선에 흰색 천구백이십 올라와 있습니다. 차량 번호 공육이일 흰색 차량이고 주행거리 어, 칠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는 짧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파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능 검사 보여드리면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무교환 차량, 성능 올량호. 판매 가격은 천구백이십, 구만 천 킬로미터 검정색 천사백십 인천 서구에 있고 구만 칠천 킬로미터 흰색 같은 경우도 천육백칠십 나와 있습니다. 흰색 주행거리 구만 칠천 킬로미터, 어, 십일만 킬로미터 천오백칠십. 그리고 쭉 내려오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이 차량입니다. 색상은 실버 색상이고 주행거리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음, 무사고 차량, 어, 정, 팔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팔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십팔 인치 알루미늄 휠 성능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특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은 운전석 도어, 어, 운전석과 뒷도어 두 개, 도어 두 개 교환되어 있고 나머지 세부 사항 보시면 미세누유 없이 깨끗한 어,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성능도 보시는 것 같이 일월 구일 날 두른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며칠 안 됐고 차량은 실버 색상이고 실버 은색 차량이고, 음, 깨끗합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 저렴합니다. 천백팔십만 원 나와 있습니다. 십삼만 킬로미터, 음, 색상은 회색인데 다크 그레이 천삼백삼십, 음, 다크 그레이 색상. 주행 거리 보겠습니다. 십삼만 천 킬로미터 천삼백삼십, 십삼만 검정색 같은 경우도 천사백칠십, 십삼만 사천 마찬가지로 검정색 천사백, 그리고 마찬가지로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천삼백. 그래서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어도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탄 차량 같은 경우도 가격대는 천삼백에서 높은 거 같은 경우 천사백, 천사백칠십까지 지금 제시되어 있고, 십오만 킬로미터 천백구십, 마찬가지로 십오만 천 킬로미터 검정색 경기도 부천 천백오십에 지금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거리는, 어, 이십만 킬로미터 구백칠십, 이십일만 킬로미터 팔백육십 지금 시세에 지금 제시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현대 제네시스 디에이치지 삼삼공 모던 에이더블유디 이천십오 중고차 시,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